서울 신당역에서 발생한 스토킹 살인 사건의 충격이 가시기도 전에 대구에서 또 비슷한 일이 발생했습니다. 삼십 대 남성이 고등학교 동창인 여성을 도로 한가운데에서 흉기로 찔러 중상을 입혔는데 이전에도 스토킹을 한 정황이 확인됐습니다. 경찰은 가해 남성에 대해 구속영장을 신청했습니다. 안상혁 기자의 보도입니다.
대구시 서변동 국우터널 인근 도로입니다. 이십칠 일 오전 아홉 시 삼십오 분쯤 이곳에서 삼십 대 남성 A씨가 고교 동창인 여성 B씨를 흉기로 여러 차례 찌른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도로 곳곳에는 흉기에 찔려 흘린 핏자국이 여전히 선명합니다. A씨는 피해자 B씨의 직장에 찾아간 뒤 함께 차를 타고 이동하면서 실랑이를 벌이다 도로 한가운데에서 흉기를 휘둘러 중상을 입혔습니다. A씨는 현장에서 목격한 시민들에게 제압돼 경찰에 넘겨졌고 피해자 B씨는 수술을 받고 현재 생명에는 지장이 없는 상태입니다. A씨는 며칠 전에도 B씨에게 집에 불을 지르겠다고 협박하고 가족들에게 전화를 걸어 위해를 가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당시 경찰은 한 시간가량 B씨 집에서 순찰 등 보호 조치를 한 뒤 A씨에게 전화와 서면에 이어 직접 만나 데이트 폭력과 스토킹 행위자 대상 경고를 여섯 차례나 했습니다. 또 A씨에게 스토킹 범죄 혐의를 적용하고 스마트워치 등을 지급하려고 했지만 B씨의 거부로 아무런 조치를 못했습니다. 스토킹 관련 현행법은 피해자가 원하지 않는다는 의사표시를 하면 처벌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경찰은 A씨에 대한 구속영장을 신청했고 B씨가 회복되는 대로 추가 스토킹 여부를 조사할 예정입니다.
뭐 범행 동기랄까 이런 부분들 철저히 수사해서 또 추가적인 어떤 그런 게 뭐 이 어제 사건 외에 있는지 그런 부분을 뭐 종합적으로 수사해서 이제 뭐 구속영장을 신청할 그런 예정입니다.
최근 서울 신당역에서 발생한 역무원 스토킹 살인 사건의 충격이 채 가시기도 전에 관련 범행이 잇따르고 있어 스토킹 범죄 예방을 위한 강력한 대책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티비씨 안상혁입니다.